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목현동입니다. 아, 광주 초입이죠, 완전. 네, 목현동도 보면 언덕이 많습니다. 또 언덕에 끝까지 들어가야 산 밑에 완전 고바위 위에, 예, 그런 현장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목현동 중에서 아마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완전 평지고요. 어, 주차장도 뭐 겹주차 아닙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네요. 대리석 건물이라서 단열 효과도 굉장히 좋습니다. 실평수가 서른세 평이에요. 굉장히 넓은 집이에요. 어, 목현동 치고 정말 위치 참 좋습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로 한 이, 삼 분이면 도착하고요. 또 편의점도 있고 도보 생활 가능하다. 그래서 목현동 찾는 분들 여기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고요? 완전 평지라서 그래요. 오밤중에 들어오셔도 잘 들어오실 수 있고 주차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앞에 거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음, 오른쪽이 아트월 되어 있고요. 좌측에 소파, 그리고 거실 창호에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에 매립등 시공되어 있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 아, 정말 괜찮네요. 왜냐고요? 완전 평지. 주차하기 편리하고요. 자, 앞에 입구부터 보겠습니다. 테라스 높고 이, 삼 층 기준층, 또 복층이 있습니다. 복층이 있고 두 개 층 쓰는 게 있어요. 복복층이. 복복층은 가격대가 좀 있네요. 그래도 식구들 많은 분들, 세대 분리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입구부터 한번 보시면요. 음, 네, 보시면 주차장도, 예, 널찍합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고요. 신발장도 좌우로 되어 있어서 좋네요. 예, 가운데 가방 같은 거 키 두기 좋고, 어, 타일도 그냥 천오백짜리로 썼어요. 예, 길게. 그래서 요런 깔끔하네요. 나중에 이제 매직, 줄눈 매직 처리만 잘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삼연동 열고 들어오시게 되면, 네, 자, 볼게요. 아, 현관에서 들어와서 우측에 첫 번째 방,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 되겠죠? 공용 욕실에 오른쪽이 주방, 저 안쪽이 안방 되고요. 그 다음에, 예, 이쪽에 방 해서 방 세 개. 평수가 몇 평이라고요? 네, 서른세 평입니다. 서른세 평. 우측에 들어와서 첫 번째 방입니다. 아, 첫 번째 방. 네. 하고, 네, 개별 난방은 없습니다. 없고, 들어와서 좌측에 두 번째 방. 네, 여기가 훨씬 크네요. 어, 네. 우측에 시스템창, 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네, 창호는 엘에스씨 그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널찍해서 좋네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어, 목현동의 신축으로다가 도보 현장 이 분짜리도 있어요. 도보 이 분짜리. 정말 괜찮은 집도 있습니다. 네, 여기는 평수가 좀 넓고, 그래서 다 상의하고 정말 이 집은 아깝다 하는 집들이 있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욕실, 샤워 파티션, 예, 비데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그런 현장들이 있으니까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까 주방 쪽에서 예, 거실 모습 보셨죠? 거실 보셨고, 그 다음에 네, 한번 볼게요. 음, 주방 보여드려야죠. 자, 주방, 거실 쪽에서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널찍한데요. 자, 냉장고, 김치냉장고, 비스포크 냉장고, 예, 들어가 있고요. 냉동까지. 예, 식탁 이렇게 사 인, 육 인용까지 가능합니다. 위에 또 우문의 천장식으로 해갖고 주방 쪽은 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십일자 형태 보시면 되고, 음, 또 위에 상판도 보면 세라믹이네요. 아, 요거는 뭐 칼 훅 커도, 예, 기스 전혀 없습니다. 김치국물 튀어도 먹질 않아서 깔끔하고요. 가격은 비싸요. 세라믹. 예. 자, 앞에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에 밥솥, 좌측에 전자레인지 두는 곳, 예, 우측에 전기 콘센트, 싱크볼, 환기창, 예, 식기세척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또 문 같이 해가지고서 깔끔하네요. 닫아놓으면. 예. 인덕션. 인덕션 필요 없으면 도시가스 되니까요. 가스로 넣으셔도 되고요. 친환경적으로는 인덕션이죠. 네, 이쪽으로 열어봅니다. 한번 다용도실 볼게요. 다용도실 보조주방 들어가 있고요. 네, 보조주방 들어가 있고, 음, 여기에 보시게 되면 요 뒤쪽으로다가, 아, 엘리베이터도 이 뒤쪽으로 다 들어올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그 휠체어, 예, 그 탑승도 할 수 있습니다. 휠체어 탑승해서 바로 엘리베이터를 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계단 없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마지막 안방 보겠습니다. 안방. 예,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방 굉장히 사이즈 널찍합니다. 예, 널찍하고 이쪽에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시스템 행거장 다 있고, 어, 요 짜투리도 좀 아까운데요. 여기다 하부장 같은 거 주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불장 해야 되겠네요. 여기 붙박이장을 해갖고 이 앞에까지 해서 이불장하고 뒤에 시스템 행거는 옷장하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화장대 하고, 네, 화장대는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하고 여기 안방 욕실. 네, 모든 장은 한샘 걸로 되어 있네요. 자, 목현동에서 위치 제일 좋지 않나? 아, 좋지 않나가 아니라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현장으로 한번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집 괜찮네요. 자, 영상 끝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